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기도 모임에서 드리는 주일 예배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 다 함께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함께 읽으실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오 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이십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오늘날 한국교회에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는 사람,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목사님, 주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는 권능을 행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유튜브에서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분들이 여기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대상일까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거짓 선지자, 양의 옷을 입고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나아오지만 속에는 노략질하는 자라고 지목하신 사람들은 짐작이 좀 갑니다. 교인들이 낸 헌금으로 고급 승용차를 타고 운전기사에게 운전을 시키고 커다란 교회당 건물의 아주 높은 층에 대기업의 회장실 못지않은 어리어리한 사무실을 꾸미고 그 앞에는 비서실을 두고 교인들의 면담 요청을 비서를 통해서 사전에 선별하도록 하는 당회장 목사님은 그런 범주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큰 교회를 운영하려면 그렇게 하지 않고는 할 수 없다는 항변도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면 교회가 그렇게 커지도록 내버려 두지 말았어야 했었다는 생각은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지난 삼십 년 동안 대한민국의 대형교회는 숫자의 면에서나 각 교회의 규모 면에서나 모두 커졌는데 대한민국의 기독교인 숫자는 줄고 있고 사회의 존경과 신망을 받고 사회를 더 좋은 곳으로 이끄는 데 기여하는 기독교 지도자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큰 교회를 만들고 운영하는 분들을 비판하는 것이 오늘 설교의 목표는 아닙니다. 그분들이 이 설교를 듣지도 않을 테고 제가 아니더라도 그런 비판을 하는 분들은 교회 안팎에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목소리를 더 보태는 것은 별 의미도 효과도 없을 것입니다. 그보다도 더 중요한 이유는 이 주일날 이 예배를 드리는 분들에게 은혜가 되고 복이 되는 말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으신 성경 본문 말씀을 바탕으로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그럼 예수를 믿고 예수님 뜻대로 사는 것이 어떻게 하는 것인가 하는 우리 기독교 평신도들이 모두 갖고 있는 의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주여 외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고 권능을 행한 사람들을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부르시며 그들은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즉 여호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고 말씀하시고 누가 여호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인가에 대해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나무처럼 많은 열매를 맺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한국 대형교회 목사님들은 이 아름다운 열매가 선교의 열매, 전도의 열매라고 주장하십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전도해서 교회로 많이 데려오는 사람이 예수님께서 명하신 대로 사는 사람이라고 주장합니다. 전도와 교회 봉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의 뜻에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해야 하는 일이라고 주장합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 기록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 앞서 오 장 일 절에서 시작된 산상수훈에서부터 시작해서 칠 장 십사 절까지 삼 개장에 걸쳐서 구십육 절에 기록된 구십육 절 동안에 기록된 예수님의 가르침 거의 마지막 부분에 기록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칠 장 이십일 절에 기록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행동은 그 앞의 구십육 개 절에서 가르치신 대로 행하는 행동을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해석입니다.
거기에 기록된 우리가 취할 행동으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차례대로 추려본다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온유하고 긍휼히 여기고 마음을 청결하게 갖고 화평하게 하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박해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기. 요즘 대한민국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권력에 의해서 박해를 받거나 사회적으로 차별을 받지 않습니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가정적으로 그런 경우는 있습니다. 믿지 않는 부모님이나 배우자에게 박해를 받는 분들이 계시지요. 그런 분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이렇게 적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배우자가 폭력을 행사하면 참지 말고 경찰에 신고하십시오. 부모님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에게 폭력이 가해지는 것을 용납하지 마십시오. 경찰에 신고하시고 그로 인해서 이혼을 당하시면 이혼 당하셔도 괜찮습니다. 본인이 간음한 이유 이외의 이유로 이혼을 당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잘못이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매맞고 사는 것보다 혼자서 사는 것이 쉽습니다. 자녀들에게도 엄마가 매맞고 사는 모습을 보이는 것보다 이혼해서 혼자 살면서 꿋꿋하게 자기들을 양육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정서 발달과 학습 동기 유발에도 좋습니다. 자녀를 위해서 참고 살지 마십시오. 자녀를 위해서 당당하게 사십시오. 그 다음에는 착한 행실을 해서 사람들이 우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기 때문에 세상과 가정에서는 온갖 나쁜 짓을 다 하고 주일날 교회에 가서 헌금 두둑하게 하고 회개하고 죄 사함을 받으면 천국에 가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믿음이 좋으신 여자 집사님이신데 남편은 교회를 안 나가십니다. 부인의 간곡한 부탁과 권유에도 불구하고 남편분의 거부는 완강하신데 부인과 사이가 좋지 않으신 것도 아닙니다. 그분의 이유는 이렇습니다. 자기가 사업 때문에 만나는 사람들 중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의 행실이 너무 나빠서, 즉 교회에 안 다니는 보통 사람들보다 더 나빠서 그래서 교회를 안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사업 때문에 만나는 사람들의 행실이 그 사람들이 믿는 신앙의 열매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저런 행실의 열매를 맺는 종교는 믿을 가치가 없다는 것이 그 남편분의 판단이고 그 판단이 틀렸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은 부인 혼자의 노력으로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남편분에게 그런 판단을 하게 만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리고 예수님을 욕먹게 한 사람들입니다. 그분들이 그런 행실을 계속한다면 그분들이 주일 교회에 나가서 했다는 회개가 진정한 회개였는지도 의심이 가고 가짜로 회개하는 척 말만 한 것도 예수님께서 회개로 받아들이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천국에 받아들여 주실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 사람은 혹시 하나님 아버지의 한량없는 자비로 천국에는 받아들여지더라도 천국에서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가장 구석진 자리에서 지내게 되지 않을까요? 천국의 가장 구석진 자리가 지옥의 가장 좋은 자리보다 훨씬 더 좋은 곳이겠지만 영생토록 지낼 천국에서 가장 구석진 자리를 배정받는다면 그런 결과를 낳은 이 지상에서의 행동을 진정으로 회개하게 되겠지요. 그 다음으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의롭게 사는 것입니다. 여기서 의롭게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한자의 의라는 글자는 내가 양을 머리에 이고 있다는 뜻인데 예수님의 다른 이름이 어린 양인 것을 생각하면 의를 위해서 사는 것, 의롭게 사는 것은 모두 예수님을 사랑하며 그분의 가르침에 따라 그분의 뜻을 위해서 사는 것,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은 동시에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가르쳐 주신 것을 간단하게 열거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살인하지 않는 것뿐 아니라 형제에게 화를 내지 말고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 빨리 화해할 것. 음행하지 말고 음란 동영상 보지 말고 아내와 이혼하지 말 것. 맹세하지 말고 그냥 옳다 아니다로 말할 것. 악한 자에게 악으로 갚지 말고 우리에게 구하는 자에게 주고 우리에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 것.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할 것. 남 모르게 구제할 것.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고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말 것. 금식 기도할 때 슬프거나 힘든 모습을 보이지 말 것. 보물을 하늘에 쌓아둘 것.
보물을 하, 하늘에 쌓아두는 방법은 내가 가진 재물로 구제와 교육 등 이 세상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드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재물을 섬기지 말고 먹고 마실 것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 것. 재물을 섬기지 말라고 하셨지 재물을 추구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아닙니다. 먹고 마실 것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지 준비하거나 계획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면 재물과 먹고 마실 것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사실을 확인해 주셨습니다. 또 비판하지 말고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그리고 예수님께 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요약해서 말하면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고 착하고 바르게 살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필요한 것을 기도로 구하라는 말씀입니다. 전도하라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교회에 봉사하라는 말씀도 없습니다. 교회에 봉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행동이라고 주장한다면 틀렸다고 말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우리가 헌금하고 봉사하는 교회가 하는 일이 교회당을 더 크게 짓고 목사님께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는 것에 불과하다면 우리의 봉사와 헌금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데 사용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등록하신 교회에 헌금하고 봉사하는 것보다 우리나라의 가난한 사람, 어려운 청소년들을 지원하고 교육하는 곳을 찾아가서 기부하고 일손을 도와주는 것이 어쩌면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더 올바른 행동일지도 모릅니다. 이 설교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의 개인적인 상황과 출석하시는 교회의 형편을 제가 알지 못하기에 일률적으로 판단을 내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각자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판단에 따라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행동을 취하는 방법을 찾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을 사랑하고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고 이웃을 사랑하고 재물을 가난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해서 하늘에 쌓이게 하는 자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고 천국에 들어갈 사람이라고 알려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며 천국의 재물을 쌓다가 나중에 천국에 들어가는 삶을 저희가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는 약하고 탐욕스럽고 아직도 유혹에 약해서 제 의지와 노력만으로는 천국에 들어가는 인생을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제가 지은 죄들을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주장해 주셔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풍성하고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고 나중에는 천국에 반드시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